산업수도 울산의 상공계를 대표하는 울산 상공회의소 회장의 임기가 다음 달 말에 만료됩니다. 차기 회장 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추대를 통한 현 이윤철 회장의 연임으로 가는 분위기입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삼 년 전에 치러진 제이십 대 울산상의 회장 선거, 삼 파전으로 치러진 선거에서 이윤철 회장이 당선됐습니다. 그 이전에 치러진 선거에서도 경선이 실시됐습니다. 그러나 이번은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이윤철 회장의 임기가 다음 달 말이면 끝나지만 아직 뚜렷한 대항마는 없습니다. 이 회장은 아직 의원 선거도 끝나지 않았다며 연임 의사를 뚜렷하게 밝히지 않고 있지만 연임에 도전할 것이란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 때문에 울산상의 부회장단에서 이윤철 현 회장을 추대하는 방식으로 연임이 추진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런 가운데 울산상의가 제이십일 대 의원 선거일 공고를 시작으로 회장 선출을 위한 공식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십오 일부터 의원 후보자 등록을 받은 뒤 이십칠 일에 의원 선거를 치르고 다음 달부터 회장 후보자 등록을 사흘간 실시한 뒤 다음 달 십이 일에 총회를 열어 회장을 선출합니다. 상의 회장 선거는 간선제지만 독특한 규정이 있습니다. 회비를 완납한 회원들이 상의 의원 백십이 명을 뽑고 이들이 회장을 선출하는데 매출에 따른 회비 액수에 따라 업체당 최대 서른 표까지 행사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이십일 대 울산상의 회장 선거가 합의 추대로 갈지 새로운 후보가 등장해 경선으로 치러질지 지역 상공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